안녕, 반가워, 꼬미들. <laughs> 진짜로 너무 반가워. 나 꼬미들 나 진짜 많이 보고 싶었어. 조금 옆으로 기울여서 있어. 나 충전하고 있어서. 카메라 설치 완료. 자, 오늘은 어떤 동작을 해볼 거냐면, 지금 따라하면 안 돼. 이번에는 좀 쉬운 거거든? 자, 보여줄게. 일단은 얘들아, 이거는 절대로 따라하지 마. 지금은. 지금 따라하면 나 기분 나빠요. 아니, 요새 줌브레드 엉덩이라는 게 뭐가 좋다고 왜 저렇게 줌브레드 엉덩이를 <laughs> 선물한다. 아, 왜 저런 거야? 아, 지금 나 저거 나 줌브레드 엉덩이 나 그거 보고 있었어. 위 땡땡땡땡 들, 위 땡땡땡땡 놈들 네 명이 같이 배 만들기 하며 벌어지는 일 크크크크크크크크크 보고 있었거든? 어떤 동작을 오늘은 배울 거냐면, 잠깐만. 오류가 오류? 버트바로 아니냐고? 지금? 아니야. 팔자야. 이거 보이지? 이거 배울 거야? 자, 처음에는 이렇게 있지. 자, 봐봐. 이렇게 10번 잡고 올라와. 이쪽 다리를 이렇게 넘겨. 그 다음에 일어나. 다리를 좀 벌려줘야 돼. 이렇게 됐지. 이 바깥쪽으로 되기 위해서 이쪽 다리를 이렇게 해줄 거야. <laughs> 이쪽은 계속 잡고 있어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내려올 때는 이쪽 발을 이렇게 해주면 돼. 이거 계속 한번 해보자고. 그럼 이거야. 홀, 홀, 헐 하는 걸 이거 계속 반복하면 돼. 걸어가듯이. 아, 여기서 이제 내려올 때는 아주 이렇게 되잖아? 그냥 내려오면 돼. 그냥 발에 엉킨 거 좀 풀어주고 내려오면 돼. 아, 이거 하니까 왜 멀미가 나. 좀 어지럽네. 이제는 나 좀 아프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 안녕. 슈퍼맨의 천국. 엄마 잠깐만. 엄마 잠깐만. 미리 슈퍼맨, 슈퍼맨 그리고 슈퍼맨. 이 만화책. 헐. 헐. 대박인데. 대박이다. 다 슈퍼. 잠깐만. 이건 좀 아니지. 멀쩡한 간식에다가 무인 편의점 히어로를 붙여놨어. 그치? 아, 진짜 대박이다. 대박. 색칠을 할 수가 있어? 이게 뭐라고 그래? 여기는 어린이들이 체험을 하고 있는 곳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욱인가? 용식인가? 안경 벗었어. 왜 또 한 명밖에 없는 거야? 둘 다 있는 게 좋겠다. 귀엽다. 예쁘게 잘 칠해야 잘 되는데.
좀 연하게. 너무 짧아. 여기 왜 손이 없지? 맞았으면 좋겠다.
아빠 지하도 내려간다는데?
응.
이제 내려가자.
아, 잠깐만. 나 딱 얘만 색칠할게. 딱 얘만 색칠하면 돼. 엄마도 핸드폰 하고 있어.
근데 뭐 되게 재밌는 거 하나 얘기해줄까?
뭔데?
저쪽이 아빠 있는 쪽이 너가 좋아하는 펜이랑
응.
그런 거가 있어. 근데 여기서 시간 너무 지체하면 거기를 패스할 수도 있나 봐.
응. 응. 아, 나 이제 엄마는 색칠하면, 어, 뭐야. 어디 갔어?
또 날라가.
<laughs> 정신 저절로 저절로 날라. 진짜 유명 유튜버들이야. 왜 갈색으로 나오지? 빨강 같은 갈색.
얼른 가자.
잠깐만. 예진아, 이거. 예진아.
아직 안 끝났어?
나 이제 나 조금만 하면 돼.
음.
진짜 유명 됐어.
너 치겠어 이제. 잘 지금
찍어.
너무 언제?
버튜버. 아니, 잠깐만. 버튜버 30문제 준비됐어?
응.
그럼 시작한다. 하나, 둘, 셋.
까.
이름은?
일하연.
설명. 성모는?
성모?
성모.
성별 여자.
성격은?
모르겠음.
좋아하는 친구는?
빡소윤의 세상 멤버들.
싫어하는 친구는?
신호빈.
<laughs>
야, 너네들도 아, 지안이 어디 갔어? 야, 유지 어디? 야, 지안이 어디다 두고 갔어?
아, 아,
찍고 있잖아. 다시 찍고 있어?
어?
다시 찍고 있어?
아니.
없다.
이름의 설명은?
그런 건 없고 빡소윤이라는 이름, 빡소윤이랑 빡소윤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유튜브 계정 이름은?
빡소윤의 세상.
제일 자신 있는 거 보여줘.
보라다리 힘.
버튜버. 아니, 잠깐만. 버튜버 30문제 준비됐어?
응.
그럼 시작한다. 하나, 둘, 셋.
깡.
이름은?
인하윤.
설명, 성모는?
성모?
성모.
성별 여자.
성격은?
모르겠음.
좋아하는 친구는?
빡소윤의 세상 멤버들.
싫어하는 친구는?
신호빈.
<laughs>
야, 너네들도 아, 지안이 어디 갔어? 야, 유지 어디? 야, 지안이 어디다 두고 갔어?
아, 아,
찍고 있잖아. 다시 찍고 있어?
어?
다시 찍고 있어?
아니.
없다.
이름의 설명은?
그런 건 없고 빡소윤이라는 이름, 빡소윤이랑 빡소윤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유튜브 계정 이름은?
빡소윤의 세상.
제일 자신 있는 거 보여줘.
보라다리 힘. 찍어.
너무 언제?
됐어.